이미 여기서 여러분들이 합격에 필요한 본질적인 부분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걸 제대로 했다. 이걸 제대로 했다. 그러면 본질적으로 여러분들이 합격할 준비가 다 된 거예요. 근데 사람은 계속 까먹으니까 시험 문제 파악한 걸 바탕으로 해서 그에 비해 자신의 부족한 것을 다양한 컨텐츠와 강의, 교재를 통해서 채워나가는 거죠. 진도별 모의고사가 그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질적인 가장 중요한 합격에 필요한 시험 문제 파악과 그리고 여러분 부족한 걸 파악해서 채워나가는 과정의 연결고리. 연결고리. 자, 이 과정은 뭘로 만들었죠? 단원별 기출문제집으로. 뭐 여기는 앞에 강의를 다 설명했으니까 생략하고 단원별 기출문제집으로 회독까지 해서 암기도 어느 정도 한 상태입니다. 자, 이때 진도별 모의고사 문제집의 기능은 뭐냐? 이게 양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이걸 갖다가 더 핵심적인 부분만 추려가지고 조금 더 볼륨을 줄여서 한 번 더 연습하는 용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도별 모의고사 강의, 줄여서 진모 강의라고 할게요. 진모 강의의 기능은 뭐예요? 그렇죠. 이 진도별 모의고사에서 좀 부족한 부분을 행정학 같은 경우에는 저의 입을 통해서, 뭐 다른 과목 같은 경우에는 다른 교수님들의 입을 통해서 설명을 들으면서 이해해 가는 거죠. 내가 또 잘못 파악한 부분이 있나, 그런 부분을 강의를 들으면서 이해해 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강의가 무조건 들어야 되는 강의일까요? 자, 본질은 여기에요. 본질은 여기에요. 시험 문제 파악이 제대로 되어 있다면 진모 강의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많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면서 하겠지만 시간이 부족할 때는 모의고사를 풀면서 내가 좀 부족하다고 판단되는 부분을 강의에서 발췌해서 수강하는 게 효율적이긴 하겠죠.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시간이 많다. 나는 일찍 시작했어. 그러면 진모 강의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면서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 시간이 많이 부족해. 그 다음 더 효율적인 방법은 먼저 시험 치고 자기가 틀린 문제 혹은 혼동된 부분을 강의에서 발췌해서 수강한다. 강의에서 뭐 몇 번 몇 번 몇 번 화면에 나올 거 아니에요? 딱 찾아가지고 하기 편하겠지? 인강이 그래서 효율적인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을 쓰는 세대예요. 근데 공부 방법을 보면은 2G폰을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근데 스마트폰은 특징이 본인에게 맞춰가지고 딱 필요한 앱만 다운받아서 본인에게 맞춤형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시험 공부도 시험 문제 파악이 됐으면 이제 그에 비해 부족한, 그러니까 본인이 부족한 것을 맞춤형으로 강의, 교재 등을 활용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요게 되어 있다. 시험 문제 파악이 되어 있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김덕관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각 과목별로 파악한 시험 문제에 비춰서 공부 계획도 짜고 그에 비해 자신이 부족한 거에 비춰서 공부 계획을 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것만 좀 세뇌당하자. 시험 공부니까. 공부는 맘대로 되지만 시험 공부는 맘대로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시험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합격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요것만 세뇌당하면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활용하면 된다. 스마트폰처럼. 투지폰 쓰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더 빨리 합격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이런 방법을 누가 안 가르쳐 줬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대해서 누가 안 가르쳐 줬기 때문에 투지폰을 쓰는 것이지, 이제 배웠잖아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조금만 적응 기간을 거치면 스스로 다 할 수 있어요. 다. 이게 되면 이건 스스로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연결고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진모 강의의 기능이라고 해봤자 이때 했던 거 파악한 시험 문제에 맞춰서 이론 기출문제를 반복할 뿐이에요. 되죠? 자, 진모 강의 그리고 진도별 모의고사로는 이때 했던 시험 문제 파악한 거에 비춰서 이론이든 기출문제든 반복하는 기능밖에 없다. 그런데 새로운 문제로 우리 맨날 보던 걸 또 보면은 뭐 보자마자 좀 답이 보이고 매너리즘에 빠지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신선한 문제로 할 뿐이지, 너무 흥분했나? 침 흘리고 난리 났어. 할 뿐이지, 이것을 반복하는 기능으로 여러분들이 마무리 단계로 가기 위한 연결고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